들어가는 거랬어. 오랜만에 영상 찍으려고. 나 진짜 유튜브 해보려고.
아, 찍히고 있는 거야?
응.
레이스 모티브도 잡혀있고 색도 살짝 피치톤이에요. 톤 자체도 작가님이 어떻게 조명을 사용하냐에 따라서 더 진해질 수도 있고 약해질 수도 있어요. 어... 그거랑 조금 비슷한 레이스 모티브 잡힌 걸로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
예쁘다, 얘도.
너무 예뻐, 진짜. 너무 예쁘시다. 이거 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, 잘 나와, 자기야. 너 진짜.
예뻐. 가만히 있어봐. 그딱 그 자세. 홀리 쉣.
얼굴은 안 나와. 이런 거.
뭐 아닌 것 같아.
아니, 지금 이걸 왜 찍어?
귀여워. 우와, 나 진짜 심쿵사 있어. 대박.
있는 거랑 없는 게 있어요.
네.
어떤 거 할까요?
어,
주시고요. 최대한 더 붙일 수도 있으니까. 네. 자,
좀 크네요.
어, 이게 크게 느껴지세요?
넥타이는 매서 하면 되는 거예요.
주머니 손 한 번만 넣어줄래? <laughs>
그래.
진짜 예쁘다.
내가 또 올라가는 게.
응.
오시죠. 결혼기념일로 할까?
반 사이즈만.
네.
음. 신랑님은 반 사이즈.
팔랑거려?
살짝?
아.
음. 되게 살짝이에요. 지금 편하긴 한데 왜냐면 신랑님이 손이 고와서 마디가 없는 손이어서 그래요.
어, 안녕하세요.
금방 들어가야 돼서
<laughs>
아, 네네.
실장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
꼼꼼하게 봐드릴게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어, 요즘은 준비 반지가 없다 보니까 끼시려고 하시는 우선은 제가 전날 디자인이 있어요.
우리 신부님의 메인 반지는 이 점 삼 밀리미터로 하셨고요. 자, 이 반지는 스톤이 안 들어갈 겁니다. 음.
그 디자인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몇 가지는 지금 단독 보고 계셔가지고
아, 진짜 작죠?
신부님 손이 진짜 작으시구나.
아, 근데 진짜 작아요.
커플링을 기준으로
신랑님이 살림 거의 다 해주셔야 되겠어요. 이 손으로 뭘 해요.
<laughs> 아,
<laughs>
아니면 그냥 편안하게 끼려고 하는 거거든요.
아, 네.
예쁘죠? 근데 신부님
이걸 왜 자꾸 찍는? 주차장에서도 너가 어차피 차를 거기 빼가지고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.
음.
아, 배고파.
여기 집 가는 길 알아?
응.